하나, 둘, 시작.
네.
이게 보통 볼트 방식이나 이 QR 방식 모두 이렇게 자전거 바퀴를 장착하고 세팅해 주시기 전에 이게 어느 정도까지 조여서 내려갈 게 좀 힘들 때까지 일단 QR을 잠가 주셔야 됩니다. 잠가 주실 때 바퀴를 그냥 조이게 되면 한쪽으로 치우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바퀴를 잠그실 땐 항상 이 포크 센터와 이 바퀴 양쪽 공간이 유사한지 확인해 주시고 손바닥으로 포크를 잡아주시고 이 살대를 잡아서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. 근데 이게 정확하게 잡혀있지 않은 상태에서 조이게 되면 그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치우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바퀴를 꽂아 주시고 센터 정렬을 맞춰 주신 다음에 센터가 맞다 싶으시면 손바닥으로 포크, 이 손가락 4개로 살대를 잡아 주셔서 이 스포크를 잡으신 이후에 QR로 잠가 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치우칠 수가 있어요. 항상 같이 잡아주신 상태에서 조여주셔야 그게 유지가 됩니다.